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박입니다. 자, 오늘도 진짜 덥네요. 아, 정말 더워요. 네, 이렇게 더운데도 오늘도 땀 흘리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요즘에 르엘 센텀 관심 많으시죠? 여기 현장 한번 보여드리면 또 좋을 것 같아갖고 제가 지금 여기 재송역 앞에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laughs> 실제로 와보면요, 이 광장이 엄청나게 커요. 이 광장 한번 봐보세요. 이 정도로 클 필요가 있나? 너무 좀 지나치게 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 큰데요. 아무튼 여기 재송역 바로 옆에 르엘 센텀 리버파크 아파트 부지가 있거든요. 생각되는 부분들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부동산 임장을 오는 게, 그리고 현장을 오는 이유가 이제 이렇게 지어지지 않은 아파트들은 지어지기까지, 그리고 아파트 형체를 보기 전까지 어떤 식으로 될지 잘 상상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상상을 잘 해내는 분들이 또 부동산 투자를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아무것도 없는 현장에 와서 네, 이 브로셔 하나 갖고 왔거든요. 이거 보면서 같이 상상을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카메라 돌려가지고 이제 앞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위에가 이제 동해선이 지나가는 라인이거든요. 이 동해선 같은 경우에는요, 배차 간격이 한 15분, 20분 정도 됩니다. 배차 간격이 너무 넓죠. <laughs> 옛날에는 또 그마저도 30분이라고 하던데 그나마 좀 좁아진 거예요. 어쨌든 배차 간격이 좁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역세권 아파트는 맞습니다. 동해선 역세권이고요. 근데 대신에 동해선이 메인 노선이 아니다 보니까 뭐 환승 용도로 사용을 해야 되겠고, 직통하는 곳으로 이동하기에는 또 편리하겠죠. 철도를 얘기해 드렸지만 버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쪽이 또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한 환경이 있습니다. 사실 동래 쪽으로 넘어가기도 편리하고, 그리고 해운대 쪽이나 광안리 쪽 가기에도 편리하고요. 좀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 바로 BRT가 있고 뭐 그런 점들은 굉장히 훌륭하지 않나 싶습니다. 대중교통 환경요. 아, 이제 이거를 보면서 한번 상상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어진단 말이거든요. 커튼월룩으로 딱 해가지고 67층이었나요? 최고층. 네, 2070세대. 2030년 5월달 되면은 이제 입주합니다. 여기에 막 이렇게 빌딩이 막 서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여기가 완전 그냥 텅텅 비어 있고, 저 고층 빌딩은 저 멀리 센텀파크 가야지 있고요. 여기 센트레빌, 네, 동부 센트레빌 오피스텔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것들이 이제 변한다는 소리죠. 자, 이제 길을 건너왔고요. 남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는 지금 소나무들도 많이 심겨져 있고, 이렇게 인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녹지 부분이 좀 공존해 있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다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잡초들이 막 올라와 있죠. 이런 게 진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냐 아니면 다니지 않는 길이냐를 볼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한데, 그렇게 사람들이 막 많이 다니고 유동인구가 있는 곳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기 아파트가 올라오고 나면요, 이제 상업시설들도 같이 들어가고 유니콘타워라는 그런 업무시설도 들어가기 때문에 2030년 되면 이제 여기에 잡초 올라올 틈도 없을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고 입주민들도 2000세대급으로 들어오고 하니까요. 예, 잡초 나중에 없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잡초가 좀 많이 자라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길 건너로는 이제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 옛날부터 있던 모텔들, 그 다음에 뭐 다른 상가들 이런 것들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정비가 되지는 않았고요. 근데 향후에 이쪽도 다 개발이 되겠죠. 이 땅을 내버려 두진 않을 것 같아요. 뭐 당장에 될 것 같진 않고요. 시간차를 두고 될 것 같습니다. 이 대로가 가운데 있다는 이 환경이 참 좋습니다. BRT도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시내버스를 자주 이용하거든요. 제가 버스 타는 걸 좋아해가지고 시내버스를 자주 이용하는데, BRT가 있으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또 환승 없이 부산 여러 군데로 또 주요 포인트로 이동할 수도 있고 하니까요. 와, 여기 나무가 울창하네. 예, 녹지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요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아우, 손이 없네. 여기 어디고, 지금 제가 이 안쪽이 아니라요, 여기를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녹지 부분 표현돼 있죠? 여기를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거꾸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거꾸로 들면은 이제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들고 하면은 여기 이제 대로가 있잖아요. 이 대로가 있고 이 대로 바로 옆에 요 길로 가고 있고요. 철도는 여기 지금 이렇게 표현이 투명색으로 되어 있는데 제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유니콘 타워를 지나서 105동을 지나서 106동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녹지가 지금 현재 있는 녹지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여기에 소공원2라고 해가지고 기부 체납 부지가 있거든요. 이게 지난번에 모델하우스에서 모형도를 봤을 때 가장 저의 눈에는 인상 깊었던 부분인데, 여기 지금 철도가 있잖아요. 이 철도 보이시죠? 이 철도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녹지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녹지, 그 다음에 저 안쪽까지 녹지 해가지고 정말 큰 면적으로 공원이 들어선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한 환경이 조성이 된다. 그 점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나중에 실제로 보게 되면요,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변할 것 같아요. 지금은 또 현장에 펜스에 다 가려 있지만 펜스가 걷히고 나서 그 펜스 걷히는 부분에 건물이 올라올 줄 알았더니 녹지가 크게 펼쳐지고 그 안으로 이제 건물이 들어가는 그런 쾌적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르엘 센텀 리버파크가요, 요번에 하이엔드라는 이름 하에 오픈을 하고 나서 이제 실내 부분이 좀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우리의 기대치가 워낙에 좀 컸다 보니까 실망하신 분들이 <laughs> 많은 걸로 압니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실망을 없지 않아 했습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하이엔드 하이엔드 하니까 기대치가 컸기 때문이죠. 기대치가 큰 만큼 실망하기도 했지만, 근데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그래도 이거 아파트 올라오면은 그 가치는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가 또 재송동이라서 그 재송동 구석이라서 안 된다, 하이엔드가 왜 그러냐, 화장실이 왜 그러냐, 이런 말들이 지금 너무 많거든요. 특히나 그 동시에 분양했던 남천 서밋이 또 내부가 워낙에 잘 나오다 보니까 비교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잠깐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철도가 지나가네. 예, 동해선이 지나가고 있고요. 소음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네, 요 정도 소음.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소음이고, 그리고 어차피 옆에 대로도 있잖아요. 뭐 거슬리진 않는다. 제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철도 소음 같은 거는 좀 약간 둔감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또 요거에 민감하신 분들은 뭐 신경 쓰이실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고요. 예, 그래서 요즘에 뭐 재송동 가지고 까이고, 그 다음에 그 욕실 가지고 까이고, 내부 인테리어 갖고 까이고 하는데, 결국에는 가치를 인정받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여기가 해운대구고요. 그 다음에 센텀파크라는 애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센텀파크의 현대 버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기 물론 한 두 블록 정도 떨어져 가지고 완전히 동일한 입지라고는 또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해요. 그렇지만 유사한 입지고, 그 다음에 충분히 저 노후 아파트의 대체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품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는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9년, 2030년 되면 부산시장을 리딩할 수 있는 새로운 상품이기 때문에 그 점은 가치를 분명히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철도 너머로 67층의 커튼월루 건물에 이런 빌딩들이 올라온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여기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뭐 멋진 건 둘째치고 가시성이 정말 뛰어나겠죠. 부동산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저게 뭐야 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2000세대 이상의 세대수뿐만 아니고 유니콘 타워라는 부산시에서 운영을 하는 그런 업무시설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점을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부산시 전체를 위해서라도. 자, 이제 요거 다시 돌려갖고 정면으로 볼게요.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이요, 이제 여기 단지의 최남단이죠. 네, 철도 나타낸 거 보이시죠? 요 바로 옆에 주거 차량 진출입구라고 돼 있잖아요. 주황색 글씨로. 그게 바로 여기에 게이트 적혀 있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이 부분에 바로 만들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엄청난 빌딩들이 세워지는 것을 여기 한번 오버랩해서 상상을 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앞에 게이트 있는 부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걸어가고 있는 쪽이 이제 단지의 남쪽입니다. 단지가 이제 남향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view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바로 앞에는 해운대 자동차 검사소가 있습니다. 이 검사소가 물론 영구적이진 않겠죠. 언젠가는 뭐 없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또 개발 압력에 의해서 다른 곳으로 이전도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거는 모르는 부분인데, 아무튼 이런 시설이 앞에 있다는 거, 이거는 뭐 1층 단층 규모이기 때문에 여기에 저층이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의 view는 확보가 되어 있다. 이 길 하나 건너 가지고 높은 빌딩이 있지가 않다 하는 점에서 뭐 일조량이라든지 아니면 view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플러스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느 정도만 올라가면은 또 수영강 방향으로 바라보거나 아니면 city view 방향으로 바라보거나 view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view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 저 센텀파크가 생각보다 저기 멀잖아요. 르엘하고 바로 붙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한 두 블록 정도, 예, 엄청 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게 거리가 멀기 때문에요, 사실은 저층수를 안 넘어서더라도요 view가 꽤 괜찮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센텀파크를 꼭 넘어가야만 된다, 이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거리가 꽤 멀기 때문이죠. 그리고 센텀파크 바로 앞쪽으로도 구청 신청사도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높은 건물까지는 아니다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고요. 참고로 신청사 같은 경우에는 관공서 이런 것들이 이제 상권을 발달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 근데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거는 사실은 르엘보다는 저 센텀파크가 아닐까 합니다. 센텀파크 저쪽 주변으로 해서 상권이 더 많이 활성화되고 돌겠죠. 그런 점은 센텀파크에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제 센텀파크가 사실 학군 때문에 저기가 참 인기가 많은 곳인데, 그 부분은 이제 여기 센텀 르엘에서 어떤 식으로 좀 해결을 해서 수요를 빨아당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 같습니다. 좀 빨리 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현장 임장을 오니까 이제 내부순환 만덕센텀 도시고속화도로 민간투자사업공사라고 해가지고 공사기간이 26년 1월까지로 돼 있네요. 요거는 뭐 <laughs> 언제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만덕센텀 대심도도 그 옛날부터 말하던 게 이제 드디어 되려나 봅니다. 이제 드디어 되려나 봅니다. 얼마 전에 만덕 터널 있는 쪽에 가보니까 거기 공사 엄청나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공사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막 공사 연기가 막 뽀얗게 돼 있던데, 아무튼 빨리 좀 뚫렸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그게 뚫리면 이제 해운대에서 만덕 넘어서 서부산 쪽으로 가기 쉽겠구나, 남해고속도로로 올리기 쉽겠구나, 뭐 이런 생각들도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있잖아요. 이게 뚫림으로 인해서 북구 아니면 저 서부산 쪽에 있는 그런 현금 흐름이 좀 괜찮은 고소득자라든지 아니면 의사, 변호사 전문 직종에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센텀 르엘 같은 이런 고급 주거지로도 아, 나 저기 가도 이제 출퇴근 할만 하겠는데 하면서 한번 눈길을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센텀 만덕 대심도는 센텀 르엘의 굉장한 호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해운대뿐만 아니라 북구든 아니면 뭐 어디 양산이든 이런 쪽의 수요까지도 빨아들이는 빨대 효과까지도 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기에 지금 다리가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앞에 지금 사거리에 이제 원형육교가 생깁니다. 여기 보면 원형육교 해가지고 기부채납 공공기여 시설물이라고 되어 있죠. 이 사거리를 이제 원형육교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보행자 통로를 만든다는 거죠. 그 점도 나중에 생기고 나면 또 드라마틱한 변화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걸어서 저 너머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 뭐 물론 뭐 많이 넘어갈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저기 사는 사람들도 이 편한 세상 저기 계신 분들도 뭐 산책 삼아서 걸어서 이까지 오기에도 편리한 거죠. 여기에는 이제 상권이 발달할 거니까. 물론 발달할지 안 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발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W처럼 상가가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느냐가 이 아파트가 나중에 어떤 식으로 자리 잡느냐를 평가하게 될 것 같아요. W처럼 진짜 상권이 잘 발달해가지고 상가가 잘 구성되면 이 아파트 가치는 진짜 어마어마해질 것 같습니다. 유니콘타워가 다 일자리잖아요. 그 일자리 빌딩이 또 얼마나 많은 기업이 입주해가지고 일자리가 구성되고 하는 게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main view는 요 너머에 소양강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그 view가 이제 main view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저기 너머에 있는 저런 힐스테이트 아파트, 저런 고층 건물들, 저런 게 또 view를 가려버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이제 거기에 약간은 동의하지 않는 편이에요. 이게 view를 가린다는 것은 고층 건물이 작은 도로 한 개를 두고 이렇게 바로 눈앞에 맞닥뜨린다든지, 큰 도로라도 건너서 그냥 바로 있으면은 이제 view를 해치는 요소가 될 수 있을 텐데, 이 정도의 원거리라면은 뭐 저거는 view를 뭐 그렇게 가린다고 할 수는 없죠. 사실은 멀리에 건물이 보인다는 것은 그렇게 신경을 쓸 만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view나 조망 측면에서요. 우선 저는 이제 이 길을 통해서 101동, 102동, 103동, 104동 요 방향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쪽 길도 지금 여기에는 이런 펜스로 꽉 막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런 게 다 고치고 아니면 투명으로 되거나 뭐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의 이런 완충 녹지들하고 함께 여기 멋진 현대화된 건물이 생긴다는 거, 그런 장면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이런 거는 다 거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주 높은 펜스가 지금 쳐져 있잖아요. 이런 거 다 거치고 완충 녹지와 함께 이 인도가 넓어지고 여기에 현대화된 건물이 들어선다. 그 현대화된 건물에서 미디어 파사드 불빛이 반짝거리고 상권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복작복작거리고 차량이 왔다 갔다 거리고 이런 장면들, 그렇게 했을 때 2030년도에, 물론 지금 기준으로 이 주택이 싼 건 절대 아니에요. 비싸요. 비싼데 현재 기준으로 비싼 거고 2030년 기준으로는 그게 비싼 건지 싼 건지 적당한 건지는 그때 가서 봐야 되겠죠. 그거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냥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뭐 이거 르엘 걸렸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계약해야 돼요? 아니면 버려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 자기가 결정해야 돼요. 예, 진짜 자기가 이렇게 임장 와보고 이렇게 상상도 해보고 아파트 미래도 그려보고 어떤 식으로 유동인구가 올 것인지 그런 것도 한번 상상해보면서 자기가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리스크를 안아야 됩니다. 이 투자라는 게, 그리고 수익이라는 게 리스크를 동반하지 않은 수익은 절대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그런 리스크를 수반하고 내가 눈 한번 질끈 감고 해버렸을 때 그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그게 수익을 결정하는 거죠. 수익이 될 수도 있고 입주장의 마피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예, 저는 입주장의 수익도 경험해보고 마피도 경험해보고 다 경험해봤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무튼 그거는 오직 자기만이 판단할 수 있고 자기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임장 한번 와보십시오. 이렇게 저도 차로만 지나다니다가 이렇게 걸어 다녀 보니까 또 좋네요. 이게 미래도 그려지고, 이거 봐보세요. 벌써 예, 이편한 세상 센텀하고 여기 르엘하고 여기 이 간격 한번 봐보세요. 여기 지금 엄청 넓어졌거든요. 이미 이 부분을 아예 그냥 다 깎아내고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길이 지금 이만큼 넓어진다는 거죠. 이쪽에도 전부 다 기부 체납으로 공원이 들어가고 녹지가 들어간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될 경우에 나중에 여기 길 다 닦이고 녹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파트 엄청나게 멋있는 건물 들어서고 하면 어떻게 보일까요? 이런 부분들을 계속 상상하면서 임장 다녀보고 또 자기 자금 상황 체크해보면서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view 같은 거는요, 사실은 여기 걸어 다니면서는 정확하게 또 예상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또 드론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좋게 친절하게 또 한번 안내를 해볼게요. 제가 또 그런 부분을 또 항상 체크하니까요. 아이고 덥네요. 예, 아무튼 여러분, 저는 진짜 제 올여름에 느끼는데요, 제가 겨울보다 확실히 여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운동을 안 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서 좀 땀 좀 흘리고 하니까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걸어 다니고 하니까 뭐 물론 해지고 와도 되지만 일부러 이렇게 땡볕에 한번 걸어보기도 하고요. 이렇게 또 땀도 흘리고 이렇게 부동산도 보고 임장도 해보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임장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다가 저 만나면 아는 척 해주시고요. 지금 거의 한 바퀴를 돌았네요. 와, 이거 보세요. 여기 크레인 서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저 센텀파크 넘어 있는 거, 센텀파크가 꽤 멉니다. 진짜 멀어요. 이 아파트의 운명은 summary를 해드리면 업무시설, 상가가 얼마나 활성화되냐, 그리고 얼마나 센텀중학교를 보낼 수 있는 환경이 되냐, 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지금 현재 까임 요소가 되는 내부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미치는 영향이 좀 미미합니다, 사실은. 네. 물론 이게 하이엔드 브랜드고 부자 아파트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또 너무 감성을 해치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뭐 어쩌겠습니까. 아, 여기 나와가지고 재송역 갈 때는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아까 그 제가 있었던 광장으로 갈 필요 없이 여기로 가면 되겠네요. 센트레빌 있는 쪽으로. 여기도 센트레빌 생기면서 되게 넓어지고 좋네요.
와, 너무 더워가지고 차 안에 와가지고 에어컨 좀 쐬고 정신 좀 차리고 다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당첨되신 분들이 이제 아, 네, 이거 이 동호수 이 라인으로 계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너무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꼭 계약을 해라 아니면 하지 마라 이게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해보시라는 말씀이고, 특히 또 부산에는요, 저 때마침 나오네. 저기에 베뉴브라고 <laughs> 해가지고 저게 뭐냐면 있잖아요, 우이구역 재개발이에요. 우이구역 재개발이 어디냐면 벡스코역 있잖아요. 거기 초역세권에 지어지는 우리 흔히 아는 삼환 골든뷰 브랜드로 지어진다고들 알고 있는데, 그 삼환 건설사에서 아, 골든뷰로는 도저히 안된다 판단을 했는지 베뉴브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론칭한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여기 식당 삼선 바로 맞은편에 모델하우스 자리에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때마침 보이네요. 아무튼 하반기에 지금 보면 저 우이구역 현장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뭐 서면 서밋 그것도 남아있고요. 뭐 사직 힐스테이트 뭐 이런 것들 많이 남아있잖아요. 분양 현장들은 많이 남아있으니까 내가 과연 저 비싼 아파트를 들어가는 게 맞나, 아니면 나의 가격대에 맞는 아파트를 기다려봐야 되나, 이런 것도 한번 다 같이 또 고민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센텀 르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워낙에 요번에 그 모델하우스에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아가지고. 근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모델하우스에 그 보이는 것들 그게 다가 아니고요. 나중에 실제로 외형을 갖췄을 때, 그리고 그 외형을 갖추고 나서 상가의 활성도, 그 다음에 그 진짜 유니콘 타워 그게 핵심 포인트인데 거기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아, 저기가 진짜 흥할 곳이다, 아니면 그냥저냥 뭐 흐지부지 될 것이다, 그런 거를 스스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 나중에 부산의 상승장에 와가지고 피가 억대로 붙을 수도 있고요. 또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다가 2030년이 와가지고 입주장에 마이너스 피가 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거든요. 거기에 한 번은 특히 무주택자시라면 혹은 1주택자 갈아타기시라면 한 번은 배팅해야 될 시기가, 그리고 판단해야 될 시기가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늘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산은 여태까지 계속 3년 이상 하락장을 반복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흐름상 이제 서밋이나 르엘 같은 이런 하이엔드 아파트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값비싼 아파트들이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분양을 하는 아파트도 처음에는 미분양이었다가 언젠가는 또 완판되는 순간도 결국에는 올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면밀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laughs> 오늘도 집에 가자마자 샤워를 찬물로 해야 할 듯 합니다. 그래도 저는 여름이 좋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또 땀을 흘려봐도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오늘 걸으면서 혼자서 한번 해봤어요. 아무튼 그런 기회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 태박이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친구들한테 공유하기도 많이 좀 해주세요. 단톡방에 좀 많이 <laughs> 올려주시고요. 네, 아무튼 센텀 르엘, 남천 서밋 뭐 전부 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